네, 저는 청소년 청년 수련회를 오랫동안 기획을 해왔고 그 사역에 대한 중요성과 또 그 사역에 대한 헌신이 어, 아름답다라고 항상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어, 수련회라서 특별하게 뭐 일반 예배 때 은혜 못 받는데 그때 예배 은혜를 받을 수 있다 이런 개념은 아니고요. 우선 시간적으로 공간적으로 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제공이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삼 일 동안 듣는 말씀이 거의 육 개월 동안 아이들이 듣는 말씀하고 거의 비슷합니다. 시간적으로. 그러니 육 개월 동안 들을 말씀을 한 곳에 쏟아부으니까 하나님을 경험하기에 굉장히 좋은 환경으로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성도들도 그렇죠. 제 주일 설교의 거의 팔십 퍼센트를 붙들고 살 것입니다. 이십 퍼센트 정도만 뭐 큐티도 하고 또 어, 유튜브도 찾아보고 이렇게 할 건데 거의 팔십 퍼센트는 아마 주일날 한 번 듣는 설교로 이렇게 살 거예요. 그래서 주일 설교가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거든요. 그런데 아이들에게 저는 수련회가 진짜 중요하다 생각합니다. 수련회라는 것은 그냥 특별한 자리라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어, 대부분의 아이들이 주일만 딱 말씀 듣는데 그 시간을 통해서 하루 종일 말씀 듣는 그 시간을 통해서, 어, 하나님을 경험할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문제는 뭐냐면 부모들이 청소년 청년들 자녀들이 이렇게 수련회 참여하는 것에 있어서 그렇게 달가워하지 않습니다. 왜 달가워하지 않을까요? 혹시나 은혜 받을까 봐. 왜 그럴까요? 거기서 잘못 은혜 받으면 저처럼 이렇게 목사 된다는 애 나오고 선교사로 결단하고 결심할까 봐 약간 쫄이는 거예요. 네, 우리 장집사님 소원이 선교사, 아, 좋습니다. 예, 저는 이래는 안 되거든요. <laughs> 한결이 한별이는 바로 뭐 바로 은혜 받고 갔으면 좋겠고, 어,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까? <laughs> 소원이가 째려보는데, 예, 우리 박 집사님 소원이 혹시 청소년 때 수련회 학원 때문에 안 보내시진 않겠죠? 예, 은혜 받아도 괜찮습니까? 아, 좋습니다. 네. 아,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은 좀 그런 생각을 가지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어, 목사나 선교사 되면, 어, 부모들이 그렇게 예수님 잘 믿어도 내 자녀가 인생 꼬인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두렵기도 하고 또 무섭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통해 다윗을 왕으로 부르시는 장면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때까지는 다윗이 크게 어려움이 없었던 것 같아요. 물론 종종 사자도 만나고 곰도 만났지만, 아, 그게 <laughs> 충분히 큰 어려움이기도 하지만 사실은 이 사건 뒤후로는 굉장히 어려움들을 많이 경험합니다. 어려움들이 드러나기 시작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다윗의 인생은 이 사무엘 십육 장 이후로부터 꼬이기 시작합니다. 어려워지기 시작하고 고통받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은혜를 받는다는 것은 그런 의미입니다. 은혜를 받는다는 것은 내 삶이 평안해지는 것이 아니라, 아, 편안해지는 것이 아니라 평안해지는 것이죠. 내 삶이 꼬이기 시작하더라도 내 삶이 여전히 평안이 유지되는 것이 바로 은혜라는 것입니다. 어, 마리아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천사가 나타나서 은혜 받은 자여. 하지만 마리아의 인생은 그때부터 인생이 꼬이기 시작했을 겁니다. 왜냐하면 어, 결혼을 아직 하지 않았고 혼인 상태가 아닌데 아이를 임신했습니다. 그리고 그 아이를 키우는 과정이 쉽지 않았을 겁니다. 그 당시 목수 요셉은 굉장히 가난한 하층에 속해 있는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이었죠. 그래서 아이 하나를 키우는 것, 또 주변의 시선이 곱지 않았을 건데 그것을 잘 견뎌내고 키웠을 겁니다. 그런데 이 마리아에게 가장 큰 고통은 무엇이겠습니까? 그렇게 자신의 손으로 애지중지 하나님의 아들로 여기고 키웠던 그 아이가 십자가에 못 박혀 죽는 그것을 보는 것이 가장 큰 고통이었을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 받은 자가 경험하는 고통과 아픔이 어, 여러분 납득이 되지 않습니다. 은혜 받으면 행복해야 되고 잘 돼야 되고 정말 멋있게 살 수 있어야 되는데 이 마리아는 한 아이를 잘 키우는 것이 사명이었고요. 그 아이가 잘 자라서 정말 떵떵거리며 이 세상 가운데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어, 이 로마의 정치를 물리치고 이 세상 가운데 왕권을 가져야 되는데 자신의 그 아들, 정말 잘 키운 이 아들이 어느 날 정치범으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잔인하게 죽는 것을 볼 때 이 어미의 가슴은 찢어졌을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 받는다는 것의 의미를 정확하게 우리가 이해할 수 있어야 됩니다. 은혜를 받는다는 것은 내가 더 잘 되는 것이 아니라 은혜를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의 부르심과 소명을 가지는 것이죠. 어렵더라도 그 일이 꼬인다 하더라도 내가 그 소명을 가지고 사는 것이 은혜 받은 사람의 특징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윗은 이때부터 꼬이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와서부터 꼬이기 시작한 삶을 살고 계신 분 계실 겁니다. 내 가난한 사람들 돕자고 하고 내 선교하자 하고 아이고 개척교회인데 돈 나올 때 뻔한데 너무 부담이 될 수도 있습니다. 여러분, 하지만 웰컴, 잘 오셨습니다. 계속 그렇게 같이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동의하세요? <laughs> 두 명만 동의하시네? <laughs> 예, 동의하십니까?
네, 은혜 받았다는 것은 내 삶이 편안해지는 것이 아니라 사명을 가지는 것입니다. 꼬이더라도 그 길을 가는 것입니다. 힘들어도 그 길을 허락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같이 살아갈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어, 하지만 이 다윗은 꼬이기 시작했지만 다윗은 무명일 때나 유명일 때나 다윗은 똑같았습니다. 오늘 설교를 한마디로 이야기하자면 다윗은 하는 일은 달라졌지만 다윗은 하나님을 여전히 사랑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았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핵심입니다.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하는 일이 달라집니다. 생각하는 것이 달라지고 가치관이 달라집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은 십 대 때 믿으나 사십 대 때 믿으나 죽기 전 순간까지도 그리스도인들은 동일한 마음의 자세와 형태와 태도가 있습니다. 비록 죄를 짓는다 할지라도 죄를 지어도 동일한 태도와 자세가 있습니다. 여러분, 베드로는 하나님 예수님을 사랑했어요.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예수님을 배신했어요. 죄를 지었죠? 여러분, 이것은 고통이에요. 아픔이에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 죄를 지은 이 베드로에게 이렇게 질문합니다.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했을 때 사랑한다고 말씀하셨, 말했습니다. 여러분, 이 말은 무엇입니까? 죄를 지은 그 상태, 부끄러운 그 상태, 아픔의 그 상태일지라도 베드로는 여전히 예수님을 사랑하는 방향과 자세와 태도는 동일했다는 것이죠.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밧세바 여인을 간음했지만 그리고 인구 숫자를 세알리면서 이것에 대해서 어, 다윗은 자랑하려고 했지만 교만도 있었지만 다윗의 형태나 삶의 자세나 바라봄은 하나님을 향한 바라봄이었다는 것이죠. 예나 지금이나 동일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말씀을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조금 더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선 사무엘의 사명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사무엘의 사명은 쉬운 사명일까요? 어려운 사명일까요? 어떻게 보면 굉장히 <laughs> 쉬워 보입니다. 왜냐하면 그냥 왕 될 사람 딱 불러가지고 뿔병에 있는 기름 그냥 머리에 부어버리면 됩니다. 그러면서 네가 왕 이렇게 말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사명인데 어떻게 보면 굉장히 쉬워 보입니다. 하지만 이 사명은 굉장히 어려운 사명입니다. 왜일까요? 사울 왕이 살아있기 때문이죠. 왕이 죽은 상태가 아니라, 그리고 그 왕의 아들에게 기름을 붓는 것이 아니라 전혀 다른 혈통에게 기름을 붓는 것입니다. 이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죠. 사명이라는 것은 위험이 없는 일이 아니라 위험이, 위험이 따르는 일들도 굉장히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의, 우리가 부름받은 이 사명도 마찬가지입니다. 손해와 희생과 내 삶 가운데 내가 버려지지 않으면 절대로 감당할 수 없는 것이 하나님이 부르신 그 사명의 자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다윗에 대해서 기름 부음을 받을 때 사무엘은 굉장히 두려웠을 것입니다. 실제로 앞에 자신이 죽을 것 같은 부분에 있어서 언급하고 있습니다. 이런 내용들을 볼 때 우리가 사명의 길이 무엇인지 다시 한 번 더 고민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 사무엘은 이 어려운 일을 진행하면서도 굉장히 대단하고 굉장히 멋있지만 사무엘은 실수를 하게 됩니다. 이새의 첫째 아들 엘리압이 딱 오는 것을 보고 깜짝 놀랍니다. 와, 네가 왕이 될 상이구나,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정재입니까? 어, 여러분, 이렇게 이야기할 때 어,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꾸짖습니다. 어떻게 꾸짖습니까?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여러분, 다른 말로 이야기하면 그 시대 최고의 영성을 가진 사무엘을 어떻게 이야기한 겁니까? 니는 겉모습으로만 판단하네. 니는 외모로만 판단하네. 그 시대 최고의 영성을 가진 선지자, 한 시대를 깨우는 사람, 하나님께서 침묵하셨던 말씀이 희귀한 시대를 열었던 그 사무엘이 외모를 보는 사람으로 평가해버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을 통해서 우리, 우리가 알아야 될 것은 성경적 인간론이죠. 성경적 인간론은 무엇입니까? 사람 별거 있나? 다 똑같다. 성경적 인간론은 니나 내나 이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니나 내나입니다. 자, 옆에 있는 사람 보면서 한번 이야기해 줍시다. 니나 내나 똑같다. 자, 어, 이 말씀은 제가 봤을 때 부부끼리 제일 필요한 것 같아요. 예. 부부들이 생각보다 자기 기준에 대해서 또 자기가 이렇게 조금 더 높다라는 의식을 이렇게 표현할 때가 많습니다. 지은 사모나 저나 똑같습니다. 예, 물론 공부 더 잘했고 공부 더 못한 것도 있지만, 아, 많이 못한 것도 있지만 똑같아요. 니나 내나 이 놀라운 교리를 잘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laughs> 어, 여러분, 아무리 사람이 대단해봤자 그 사람 그, 그겁니다. 네, 다 똑같습니다. 어, 제가 진짜 존경하는 멘토 목사님 계신데 그 목사님 밑에서 사역할 수 있는 영광스러운 계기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채, 제가 첫 모교에서 목사 전도사님이 계신데 그 전도사님도 저에게는 멘토였지만 사실은 나 연세가 많으셨고 정말 별거 아닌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그 전도사님 생각이 너무 많이 납니다. 그 자비롭고 인자하고 너무 멋진.
저는 제가 이분과 사역을 하며 기가 막히게 사역할 수 있겠다 생각했는데 제가 몇 년 동안 제가 여러 교회를 사역하면서 그 교회에서만 죽을 썼습니다. 그런데 어, 이 전도사님은 진짜 매력도 없고 진짜 항상 뭔가 늦어요. 하지만 이분이 저를 축복해주고 하나님 위해서 큰일 할 우리 종아라면서 맨날 이야기해주고, 근데 그 말 계속 생각나고, 운전하기 전에 저 운전대 잡고 항상 기도하고, 운전 끝나고 나서 획 내려버리는 것이 아니라 또 감사기도하고, 이 모습이 계속 생각이 나는 거예요. 여러분, 이분에 대해서 여전히 생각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대단하다고 생각해서 찾아간 그 사람, 여러분 다 똑같습니다. 별거 아닙니다. 어렸을 때 그렇게 영적으로 대단해 보였던, 설교자로서 멋있어 보였던 수많은 목사님들을 찾아보고 또 마-, 말씀 읽고 은혜도 받았습니다. 야, 그 시기에만 필요했던 말씀이었더라고요. 지금은 그분들 책 보면 야, 이걸 내가 샀단 말이가 진짜 말도 안 된다. 여러분, 이런 생각도 굉장히 많이 가집니다. 그냥 바로 <laughs> 예, 죄송합니다. 여러분, 사람 다 똑같습니다. 기도 사십 일 한 목사님이나 기도 안 하는 목사님이 다 똑같습니다. 그럼 왜 기도해야 될까요? 그 사람의 유익이 있는 거예요. 자기 자신에게 유익이 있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 없이는 못 사는 존재인데 하나님과 함께 사는 거죠. 그래서 살만한 거죠. 사무엘에 대해서 정확하게 언급하는, 니는 외모를 보네. 여러분, 이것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에 대해서 여러분 이상히 여기지 마시고, 사람 다 니나 내나 똑같으니까 이해하고 안아주고 감싸주고 그리고 견뎌주고 축복해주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어, 니나 내나지만 오늘 이 시간 하나님께서 저를 목사로 세우셨으니까 진심으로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복이 여러분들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 그리고 결국 사무엘은 다윗이 이대 왕이 될 것이라는 것을 알고 기름을 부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신학적으로 한번 접근하겠습니다. 무조건적 선택일까요? 조건적 선택일까요? 우리가 교리를 이때까지 배울 때, 신학을 배울 때, 신앙을 배울 때, 성경을 배울 때 칼빈 교리는 무엇이냐면 무조건적 선택이죠. 조건이 없는 거예요. 그냥 하나님의 은혜로 선택하는 것이 맞다고 생각했어요. 이게 장로교단이에요. 그런데 감리교단은 그렇게 설명하지 않고 감리교단은 조건적 선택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이 사람이 선택받을 만한 근거와 이 사람의 자유의지에 대한 근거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런데 오늘 이 말씀에 보니까 저도 항상 성경을 볼 때 무조건적 선택이라는 프레임 안에서 성경을 읽을 때는 그것밖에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어느 순간부터 조건적 선택에 대해서 왜 이야기할까라고 고민했을 때 오늘 이런 말씀을 보면 무조건적 선택이 아니라 조건적 선택을 설명하고 있는 것이죠. 십삼 절에 보니까 형제들 가운데 다윗을 선택했어요. 이것만 보면 무조건적 선택 같아요. 막내를 선택했고 그리고 그 제사를 하는데 아예 오지도 않은 그 아들에 대해서 언급을 할 때 여러분 이것은 무조건적 선택 같아요. 그런데 사무엘에게 여호와께서 하시는 말씀을 보니까 무조건적 선택이 아니라 조건적 선택입니다. 나는 외모를 보지 않고 중심을 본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조건적 선택에 있어서 우리가 생각했을 때는 우리 장로교단에서 배우는 교리와 신학과 딱 부딪힙니다. 여러분 이것에 대해서 어떻게 설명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설명할 필요도 없고 여러분들이 고민할 필요도 없습니다. 그냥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십시오. 우리의 이성으로는 자유의지와 절대은총을 절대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이성으로는 무조건적 선택과 이렇게 말씀에 이야기하고 있는 조건적 선택을 설명할 수 있는 실력과 힘과 균형 감각은 우리에게 없습니다. 그냥 딱 하나 보시면 됩니다. 그게 뭐냐면 하나님께서 중심을 보신다, 이것 자체만 딱 생각하면 됩니다. 여러분 저는 어렸을 때 본질이 이긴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목회를 하면 할수록 깨닫게 됩니다. 변질하지 않으면 이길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여러분 오직 말씀과 기도면 충분하다 생각했습니다. 예배면 충분하다 생각했습니다. 다른 모든 영역은 모든 것을 초월하고 뛰어넘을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교회를 옮기는 과정, 하지만 우리가 사역하는 과정, 여러 가지 부분들에 있어서 딱 부딪힐 때 본질을 붙들기에는 이길 자신이 없습니다. 그래서 변질되어야지 이길 수 있고 승부할 수 있고 어, 그것을 넘어갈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받아들여지기 시작하는 것에 굉장히 안타까운 마음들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중심을 본다는 것은 본질을 보는 거죠.
그런데 이 본질로 이길 수 있다라는 이 믿음이 우리의 첫 믿음이었는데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본질로 못 이길 것 같아요. 본질로 승부하기에는 이 세상 가운데 우리는 이길 수 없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 다시 한 번 더 정돈하고 중심을 세워야 될 것은 뭐냐면 변질되어지지 않아도 본질로 이길 수 있다라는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네. 여러분 이 믿음이 있으세요? 여러분 사무엘처럼 가장 위대한 영성가도 본질을 보지 않고 외모를 봤는데 여러분 이 세상은 누가 중심을 보겠습니까? 누가 본질을 보겠습니까? 아무도 본질 보지 않을 것 같습니다. 모든 자들이 본질을 보지 않고 이 본질만 보는 그곳을 변질시킬 만한 충분한 눈빛과 눈짓과 그리고 요구가 수요가 있을 것입니다. 제가 신, 어, 교육학에서 공부할 때 교육에 대해서 가장 조심해야 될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교육 수요자들의 의견이었어요. 부모들의 의견이었습니다. 그것을 듣기 시작할 때부터는 변질된다라는 거예요. 교육은 교육 전공자들이 이끌고 간다, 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목회도 마찬가지겠죠? 여러분 목회도 목회 수요자들이 있을 겁니다. 진짜 목회의 본질을 붙들고 목회의 본질을 붙들어서 그 사람을 회복하고 세우는 것에 있어서 요즘 시대에 그렇게 해서 되겠냐라고 질문하는 수요자들의 의견이 목회를 변질시키는 것을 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교회의 변질은 어떻게 일어납니까? 교회 수요자, 교회 소비자들로 인해서 일어납니다. 여러분 교회 수요자들은 결국에는 그것을 원하고 바라보게 됩니다. 중심을 지키기가 이 세상에서는 너무 어렵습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이 무조건적인 선택이 교리적으로 일반적이지만 이 본문 말씀에서는 조건적 선택을 이야기하면서 말씀하시는 것이 중심입니다. 본질입니다. 다윗이 가지고 있었던 것은 본질입니다. 그 본질은 뭐냐면 양을 칠 때도 동일했고요. 왕이 되어서도 동일했고요. 왕이 되기 전에 광야의 길을 갈 때도 동일했습니다. 그 본질은 바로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었습니다.
사울이 악령에 잡혀서 고통받을 때 수금을 잘 타는, 수금이라는 악기를 잘 타는 사람을 구했습니다. 현대 언어로는 어떤 직업을 구했습니까? 어떤, 어떤 직장을 다니는 사람을 구했습니까? 음악치료사를 구했습니다. 그런데 한 종이 다윗이라는 사람을 추천하는데 추천할 때 다윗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은 수금을 잘 타고 용감하고 힘도 좋고 말도 잘하고 얼굴은 차은우입니다. 예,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물론 차은우 아무리 자, 없어요. 네, 잘생겼다, 준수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더 놀라운 것은 여호와께서 다윗과 함께 하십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기 전에 사울에게 자신을 골리앗과 싸우는 자로 보내달라고 설득하기 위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양을 칠 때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다윗은 하는 일이 달랐습니다. 양을 치는 일에서 골리앗과 싸우는 일, 그리고 왕이 되어서 국가를 다스리는 일, 일은 다 달랐지만 다윗은 여전히 본질적으로 지키고 있는 중심은 하나님을 바라봄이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에 대한 기대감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하는 일은 다 다를 수 있습니다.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떤 자리에 어느 곳에 부르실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일을 맡기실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사회적 위치가 어느 위치로 올라갈지 내려갈지 잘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보시는 것은 여전히 단 하나입니다. 그 모든 자리에서도 변하지 않는 딱 한 가지를 가지면 됩니다. 그것은 뭐냐면 그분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그분을 바라보는 것입니다. 그분을 예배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는 무명의 시기를 지나서 이제는 어느 정도의 어, 여러분 어, 너무 부담스러움이 생겼습니다. 어제도 민지자매님이 또 교회에서 또 먹을 것을 시켰습니다. 어, 육안에 반여일동에. 그리고 민지자매님이 저에게 사진을 보내왔습니다. 콜라에 쪽지가 붙어 있었는데, 세움교회 목사님 안녕하세요. 목사님 설교 듣고 은혜 많이 받았습니다. 이 콜라 <laughs> 맛있게 드세요. <laughs> 서비스입니다. 아, 우리 교회 잘 살아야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그런 모든 것이 어색하고 부담스럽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습니다. 세부에 갈 때 제 옆에 김보성 목사님이 있었고 제 왼쪽에는 허진열 목사님 같이 비행기 탔습니다. 여러분, 세 명이서 대화하면 별의별 이야기 다 합니다. 교회 욕도 하고 어, 짜증도 내고 어, 마음에 있는 거 다 어, 이야기하는데 그날도 어김없이 비행기에 앉아서 그렇게 서로 여러 가지 대화들을 했습니다. 목회 집어치우고 싶다 뭐 이런 이야기들 하고 있었는데 물론 제가 했던 것은 아니고 어, 예, 세 명이 같이 했죠. 어, 그러다가 이제 딱 올라갔는데 세 명이 동시에 잠들었습니다. 그런데 일어났는데 제가 먼저 일어났는데 어, 이제 승무원 분께서 한 분이 저에게 어, 김보성 목사님 자리에 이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김보성 목사님 깨우고 같이 쪽지를 봤는데 어, 그때 울산 대형교회 어, 이제 김보성 목사님 새벽기도 설교를 하고 오셨나 봐요. 그때 온 성도들이 모여서 은혜를 받았는데 그 승무원도 너무 은혜를 많이 받아요. 그 내용이 기록되어 있고 어, 저희 할머니 때부터 목사님을 잘 섬겨라는 교육과 훈련을 받아서 그냥 지나갈 수 없어서 제가 음료수와 식사를 쏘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그거 보고 저희 <laughs> 깜짝 놀라서 오늘 우리가 무슨 대화를 했지 하면서 <laughs> 회개하고 돌이켜보고 어, 이렇게 어, 그런 시간들을 가졌습니다. 아, 김보성 목사님 또 탁월한 게 저는 한 번 더 잤거든요. 일어나니까 또 휴지에다가 또 편지를 또 쓰셨더라고요. 제가, 제가 봤을 때 목회 왕이신데 어, 여러분 뭐 그런 이야기보다 어, 사람은 유명하면 더 불편해집니다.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제일 피곤한 사람 누구겠습니까? 대통령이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말 한마디 제대로 못하는 세상입니다. 여러분, 유명해봤자 너무 어렵습니다. 이 세상의 행복과 가치 유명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신실함에 있고요, 하나님 사랑하는 것에 있습니다. 어, 저는 여러분들이 마음에 있으시다면 높은 위치까지 한번 올라가 보십시오. 유명해지십시오. 부자가 되십시오. 뭐 그것도 꽤 인생에서 쓸만하고 괜찮다 생각합니다. 하지만 어느 자리에 있든지 어디에 있든지 하나님께서 중심을 보신다 했으니 여러분들이 하는 일은 달라도 그분을 신앙하고 바라보고 그분을 사랑하는 것은 동일하고, 그리고 그것이 나의 본질, 내가 해야 될 중요한 일, 모든 순간에도 놓치면 안 되는 일로 이것이 사명으로 여기고 소명으로 여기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찬양합시다.